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구월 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주신 이 하루가 감사와 기쁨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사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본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하므로 바나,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사는 성도입니다. 어, 여러분, 예수님이 오셔서 공생애 삶을 살아가실 때 어, 흔히 이야기하는 말로 예수님의 타켓이 된 부류의 사람들이 있지요. 여러 사람들이 있지만 대표적인 사람, 바로 바리새인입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 그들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그들은 유대교 여러 분파 중에서 율법을 가장 엄격하게 지키는 사람들이고 또 유대인들로부터 많은 존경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바리새인들은 주로 회당에서 모여 활동을 하였, 하였고요. 일반 백성들에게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에 관해 가장 잘 안다고 또 자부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교만한 마음으로 자신들과 같지 않은 자들을 멸시하였지요. 어, 또한 바리새인들은 성경에 기록된 율법뿐만 아니라 구전으로 내려오는 전통을 지극히 작은 항목까지 모두 지키려고 하였습니다. 어, 이러한 이 지나친 율법주의는 바리새인들과 예수님 사이에 많은 갈등을 야기했었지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리고 바울을 통해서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였으니, 하였으니 이 전통적인 유대교 안에 있는 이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 바리새인들의 문제가 무엇이었을까요? 사실 행위로 보면 여러분 그들을 흠잡을 만한 것이 없었습니다. 행위로 보면 거의 완전한 자라고 얘기할 정도의 완벽한 그들이었지만 그들의 마음, 그들의 외적인 삶의 많은 부분들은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소개해진 사건도 이 율법주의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 중에 혹시 바리새인적인 행동이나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은지, 여러분 율법주의적인 삶이 내 삶의 주가 되고 있지 않은지 이것을 살펴보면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좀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율법주의적이면서도 바리새인적인 행동과 생각들이 끊임없이 우리 안에 솟아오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 나에게는 없겠지라고 생각하고 마음을 놓는 그 순간 그 자체가 여러분 율법주의적 사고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소개되어진 사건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이요, 게바, 즉 베드로의 행위에 대해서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책망의 사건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베드로가 이방인과 그들과 그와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방인들, 즉 무할례자라는 것이지요.
이것에 별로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식사하는 것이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유대교 관점으로, 율법주의적인 관점으로 보면 여러분, 이것은 매우 부정한 것입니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만지지 말라라는 것뿐만 아니라 부정한 것을 만진 그 사람과 또 접촉한 자도 부정하게 된다라고 모세 오경은 그렇게 얘기하지요. 그래서 부정한 것을 만지지도 말고 그것을 만졌을, 만졌을 때에는 규례에 따라 정결 예식을 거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은 유대인들이 부정하게 여기는 것들을 아무런 꺼리낌 없이 만지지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돼지를 만나, 만지거나 가까이 할 수 있습니다. 그 돼지를 만진 자와 가까이 하였을 때 그 자신이 또 부정하게 되기 때문에, 그럴 위험이 많기 때문에 이방인들은 할례 받지 않는 자들과 같이 그릇에 손을 넣어 식사를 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래도 지금 상황은 베드로가 이방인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베드로는 사도행전 십 장에 나오는 그 이방인 고넬료라는 그 사건을 통하여서 베드로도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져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깨달았습니다. 그들과 함께 한 형제 자매라는 것을 하나님이 알게 하셨지요. 그래서 아마도 처음에는 아무런 꺼리낌 없이 그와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변화의 사건이 일어나지요. 소식이 들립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보십시오. 야고보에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야고보에서 온 어떤 이들, 여러분 이 말은요, 야고보 사도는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결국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인들이라는 것입니다. 그 유대인들이 오니 베드로가 급하게 식사 자리에서 떠나 물러갔다라는 겁니다. 식사 자리에서 일어나 그 자리를 옮겼다라는 것이죠. 주님이 할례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의 할례, 믿음이 중요한 것임을 알려주셨는데 갑자기 베드로는 할례자가 무할례자와 함께 식사하다라는 것이 부정하다라는 것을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다른 유대인이 오자 갑자기 두려워하여서 그 자리를 떠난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책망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 책망의 근거가 갈라디아서 주제 중에 하나인 이신득의, 이신칭의라는 것이죠.
십육 절 자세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신칭의로 그 책망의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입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이 말씀을 이렇게 적용할 수 있지요. 할례받지 아니하는 그들, 그래서 그들이 부정하다라고 생각하지만 아니다라는 겁니다. 비록 그들이 할례를 받지 아니하였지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라면 그는 부정한 자가 아니라 의로운 자라는 겁니다. 의로운 자와 함께 식사하는데 왜 너희, 너는 그 자리를 떠나 나갔느냐라는 것이죠. 왜 사람 앞에서 이 진리를 지키지 못하고 실천하지 못하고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그 자리를 떠났느냐라고 책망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러한 연약함을 보인 자가 여러분 누구입니까? 초신자입니까? 아니에요. 얼마 전에 예수님을 만난 자입니까? 아니에요. 베드로입니다. 사도 중에 사도로 알려진 베드로가 이러한 연약함을 보였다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곰곰이 우리 자신들을 생각해 봐야 할 아주 중요한 문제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결국 오늘 본문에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였다. 그래서 그 자리를 피하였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며칠 전에 이 갈라디아서를 시작하면서 율법주의의 특징 중에 하나가 어, 바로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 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지요. 사도 베드로도 바로 이 사람의 시선을 두려워하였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라는 그것을 지식적으로 알고 있었지만, 믿었지만 사람 때문에 삶의 영역에서 그것이 선포되어지지 못하고 그것이 나아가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진리를 알고 있었지만 사람의 시선이 두려워서 그 자리를 피함으로 진리를 삶 속에서 적용하지 못했던 것이지요. 여러분, 베드로가 잘못했다. 우리가 이 베드로를 이렇게 책망할 그런 위치나 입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는 성경을 알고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알고 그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이러한 진리와 사랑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서 외식하는 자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고 있는 우리의 삶의 영역은 혹시 없는지요?
여러분, 철저하게 우리 자신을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부족하다, 연약하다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합시다. 하나님께 은혜를 구합시다. 여러분, 행위로 구원을 받을 수는 없지만 행위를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는 있지요. 주님이 주신 그 은혜와 또 우리의 믿음이 삶 속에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는 간구하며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모든 일어난 이 사건을 이 한 구절의 말씀으로 정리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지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삶은 하나님 그 아들을 믿는 믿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우리 성도들의 삶을 이렇게 정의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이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돌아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이 되어야 하느냐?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사는 성도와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이 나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느끼며 체험하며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위로하시는지 그 위로의 음성을 들으며 예수님께서 나를 어떻게 또 칭찬하시는지 그 칭찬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다시 한 번 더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승리하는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린 참 연약합니다. 우린 참 부족합니다. 하나님, 많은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사람 때문에 사람이 두려워서 사람에게 보여지는 내 자신이 부끄러워질까봐 많은 것들을 숨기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사람이 두려워서 내 마음속으로 내 생각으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만 하나님 내 말로 내 삶으로 드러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십자가 앞에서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통하여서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철저하게 내 삶을 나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고 승리할 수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의 행위 또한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신 믿음이 우리의 말과 생각과 우리의 삶을 다스릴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내일 주일입니다. 주일 드려질 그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연약한 모습, 부족한 모습 하나님 그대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 폭포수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임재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찬양과 기도와 말씀과 모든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이 산 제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어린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함께 각 처소에서 예배하는 그 예배 자리가 하나님 성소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임재가 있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